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덧붙여서 하시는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원래는 저희가 계속 말씀 가운데 보았던 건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으라. 신약이건 구약이건 들으라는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한계시록에는 그래서 일곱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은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계속 반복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잊어버리지, 잊어버리는 것, 지키지 않는 것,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는 것, 교만한 것, 내 힘으로 얻었다 말하는 것, 이것들을 계속 반복하여 말씀하시는데 한 가지를 뜻합니다. 여호와를 기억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 사 절 이 신명기가 시작되면서부터 계속 주시는 말씀이었고 칠 장과 팔 장을 이제 나누면서 하시는 말씀은 법도를 지켜라, 그리고 명령을 지켜라, 이 말씀을 주셨죠. 근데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반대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십니다. 지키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십사 절에도 마음이 교만하고 그래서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고, 십칠 절에도 내가 내 힘으로 얻었다 말하고, 십구 절에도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시들을, 다른 신들을 따르고, 이십 절에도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는 사실, 이것이 얼마나 무섭고 무서운 일인지, 그리고 아무것도 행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 그것이 멸망으로 이끄는 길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강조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본문 말씀이 아니라 이전까지 주셨던 팔 장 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요약을 하시면요. 쉐마 이스라엘을 이제 지키라 이스라엘, 이게 자카라 이스라엘입니다. 기억하시기 편하게 지키라, 자카라. 쉐마는 들으라는 뜻이었고요. 자카라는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자카라. 자카라 이스라엘. 들은 이스라엘에 들어야 되는 이유는 기억하라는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 그렇게 시작해요. 자카라 이스라엘. 듣고 배워 지켜 행하고 살고 들어가고 얻게 되는 것은 기억한 유일한 목적입니다.
들려주시는 궁극적인 목적은요, 하나님을 기억하게 만드시는 겁니다. 기억하는 자는 회개하고, 기억하는 자는 겸손해지고, 기억하는 자는 비전을 꿈꾸고, 기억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려드린다. 이게 오늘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고 이제 십자가를 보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이러죠. 하나님은 명령과 규례, 법도를 지키지 않는 것, 이것이 여호와를 잊어버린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십사 절에도 동일하게 말씀하시죠. 마음이 교만해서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마음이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가 육신적인 귀로는 들려도 마음의 귀로 들려지지 않아서 지키지 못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인생이 교만해지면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연단의 사건을 경험케 하시는데 그 사건에 경험했던 것들을 십오 절 말씀해 주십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고 경험하게 하셨던 이 사건은 저희가 보자마자 아마 아실 겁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해서 겪게 되는 사건이었는데요. 스스로 높아지려는 인생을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 되라고 가르치십니다. 이 사건이 불뱀 사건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옆에 적어두시고 참조를 해서 나중에 보시면 되는데요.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은 이렇습니다. 백성이 지나가다가 마음이 상합니다. 마음이 상하니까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서 원망을 합니다. 그게 이제 광야의 불평인데 만나를 마음이 박한 식물이라고 말합니다. 아주 별 볼 일, 보잘것없는 식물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곳은 식물도 없고 물도 없다. 그래서 이 만나를 싫어한다 이렇게 그들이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이것 때문에 불뱀을 보내시죠. 그래서 불뱀을 보내시는 것이 그들이 말하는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우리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이 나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내가 어떤 문제와 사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그게 당사자가 상대방이 되는 게 아니라요, 내 스스로가 됩니다. 이들이 이곳은 식물도 없고 물도 없다, 이 말, 이 말을 하는데 하나님은 오늘은 뭐라고 하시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날 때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다고 십오 절에 말씀하십니다.
불뱀은 특별히 사막에 있는 독사를 지칭하는데 이 독사에 물리면 주 특징이 있습니다. 어, 열감기, 몸살 감기 걸린 것처럼 몸에 열이 막 나고 목이 타는 듯이 고통을 겪다가 죽습니다. 근데 그 타는 듯한 열기를 식혀줄 물조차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보내십니다. 특별히 그 광야는 불뱀과 전갈이 그득한 곳. 전갈은 채찍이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쓰이는 단어와 유사한 단어입니다. 그런 곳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인생을 낮추시는, 낮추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시자 칠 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회개를 뜻합니다. 원망으로 범죄한 것을 회개하고 모세에게 기도 요청을 할 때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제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불뱀이라고 말하고 모세는 놋뱀을 만듭니다. 광야에서 성막을 지을 때 물두멍을 특별히 놋으로, 놋의 재질로 만듭니다. 놋의 재질은 놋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을 뜻하기도 하는데 그 심판을 대신 받을 것을 만들어서 장대해 달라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요한복음 삼 장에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인생들이 원망하는 그 심판을 대신 짊어지신 사건에 대해서 구약에 미리 증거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엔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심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을 보는 사건을 예수님께서는 저를 믿는 사건, 보는 사건은 믿는 사건, 하나님께서 지금 광야에서 인도하신 사건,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신 사건, 이 세대들이 출애굽한 경험이 없고 홍해를 건넌 경험이 없는데도 이것을 전해주는 것을 듣고 그것을 본 듯이 믿는 사건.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산가족이 상봉하는 거 말고 어렸을 때 아이를 잃어버린 엄마가 나중에 몇십 년이 흘러서 아이를 찾는 장면을 보게 되면요, 동일하게 나타나는 한 증상이 있는데, 어렸을 때 엄마랑 떨어졌던 자녀는요, 솔직히는 엄마의 모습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디엔에이, 과학적인 검사를 통해서 아, 내 엄마가 맞구나, 내 아빠가 맞구나 라는 것을 알고 정에 이끌리는 편이지, 엄마의 모습을 기억해서 어, 우리 엄마 맞아 이렇게 하는 케이스는 제가 보질 못했습니다. 오히려 엄마는 어렸을 때 잊어버린, 잃어버린 아이의 그 모습에서 옛 흔적을 찾죠. 그래서 기억하고 내 자식이 맞다고 합니다. 잃어버린 부모는 자식의 유사한 얼굴, 기억나는 얼굴을 통해서 찾아보고, 어린아이는 본 것이 없기 때문에 그 기억을 더듬는 게 아니라 과학적인 증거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잃어버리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잃어버리고 찾으실 때는 어떤 과학적인 증거를 원하시질 않습니다. 단순히 한 가지 우리를 잃어버렸을 때 그 모습 그대로 찾으십니다. 그 기억하는 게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셨을 때 그 사건을 믿고 주님을 의지할 때 이 모습을 예수님의 성품 그대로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교만해질 수 있는 상황, 모든 것이 내가 스스로 일구어서 이렇게까지 왔다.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하면서도 망각하고 있는 사실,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다라고 하지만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소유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또 말씀하시죠. 보는 행동으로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낮추시고 시험하신 사건입니다. 먹을 것을 버리는 것, 만나를 버리는 행동으로 인해서 불뱀 사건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행위로 겪게 되는 인생의 연단을 보게 하시죠. 예레미야 삼 장 팔 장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십구 절하고 이십일 절 말씀에요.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니라 하였노라. 이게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들려주셨다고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목적이 분명하게 드러나 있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이 말씀을 계속적으로 우리의 귀에 들려주시고 듣는 기회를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것이 마치 우리가 본 것과 같은 사건이 되어서 하나님을 믿도록 하시는 거죠. 이십일 절에 예레미야 삼 장 이십일 절에도 이럽니다. 그들이 그 길을 굽게 하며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그 스스로 자기 자신들의 길을 굽게 해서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음이로다. 이 표현이 성경에 재밌게 나와 있는 구절이 있는데요. 사도행전 구 장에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처음 부르시는 장면에 직가라 하는 거리에 가서 사도 바울의 눈을 뜨는데 네가 역할을 해라 하고 아나니아를 보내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직가라 하는 거리, 특별히 다메섹이라는 곳에서 직가라 하는 거리는 쭉 뻗은 길이라는 뜻입니다. 직가, 직각이라는 말, 직거리 가짜 써서 쭉 뻗은 길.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쭉 뻗은 길에 있는 집으로 보내셔서 그곳에서 눈을 다시금 회복하게 하도록 시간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스스로가 어떤 길을 걸었냐면 고가를 걸었다는 겁니다. 굽이진 길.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데 여기저기 굽이진 길을 걸면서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처럼 살아왔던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눈을 감기시는 사건이 나왔다는 거죠. 사람들은 스스로 그 길을 굽게 합니다. 이게 성경에는 오늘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이걸 교만이라고 말씀하시죠. 십칠 절 말씀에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아, 우리는 절대 그럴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을 압니다. 그럼에도 속이고 숨기고 아간이 범죄했던 것처럼 그러한 사건들이 언제라도 우리 삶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십팔 절에 주시는 말씀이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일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셨던 것처럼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십사 장에, 호세아 십사 장에는요, 율법을 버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은 말인 것 같은데 다른 말인 것 같지만 같은 말이고, 같은 말인 것 같이 여기지 아니하기 때문에 여호와를 잊어버리는 사건, 이게 우리에게 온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모르던 자녀들은 하나님을 알 때에야 자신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을 바라보고 내 속에 있는 것들을 다 속속들이 알지 못하고 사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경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은혜를 알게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도록 막는 우리 가운데의 죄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가 얼마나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는지 깨닫게 되죠. 그래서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왔을 때 회개를 통해서 사람의 마음이 무너지고, 이 사람의 마음이 무너진 게 아니라요, 우리 안에 있었던 죄악된 마음이 무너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생이 죄로 타락했다, 이 죄라는 뜻이 과녁을 벗어났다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조준하고 있는 과녁이, 과녁을 제대로 조준하고 쏴야 중심에 맞을까 말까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녁이 벗어나서 생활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려 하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신 인생이라는 것을 알려 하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당한다. 이렇게 십구 절 말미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종교개혁 오백 주년이 되었었죠. 벌써 그런데 육 년이나 흘렀습니다. 이 마틴 루터가 처음에 종교개혁을 하게 되었던 이유는 내면에 있던 자신의 죄에 대한 해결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카톨릭 집안의 엄격한 부모 밑에서 자란 자였습니다. 그런데 죄에 대한 억눌린 마음이 들었을 때 자기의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어요. 그것 때문에 수도사가 됩니다. 자기의 이 해결할 수 없는 죄, 그거에 억눌려 있는 자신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만나려고 갔는데 자신의 문제에 고민할 때 그를 가르쳤던 스승이 있는데 그 슈타우비츠라는 사람입니다. 이 훌륭한 분이 마틴 루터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우리는 우리의 죄 문제에 심각하게, 그리고 우리의 인생 문제에 심각하게 바라보고 생활할 때가 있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요, 우리의 인생 문제를 바라보기 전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여러분, 히브리서 말씀이죠. 히브리 삼 장 일 절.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가 어떤 인생의 문제를 마주할 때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마주하고 있는 자녀의 문제 가운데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마주하고 있는 환경의 문제 가운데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훌륭한 스승을 두었기 때문에 마틴 루터는 이 말을 골똘히 생각하면서 로마서를 읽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눈이 떠지고 맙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 믿음이란 건 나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구나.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러자 카톨릭에서 범하고 있었던 모든 행위로서 구원을 얻게 한다는 면죄부라든가 그 외에 잘못했던 것들이 하나하나 눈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게 구십아홉 개나 자기, 자기가 생활하고 있던 수도사의 잘못된 점이 구십아홉 개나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목숨을 걸고 개혁을 하게 됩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저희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받는 생활을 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쉐마 이스라엘, 듣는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이스라엘을 말하고요. 그것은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기억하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리스도인의 인생이 되도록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겁니다. 기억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하나님을 얼마나 기억하느냐. 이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떤 일이든지 승리하고 나아가고 견뎌나가고 이기고 나가고 새롭게 만들어 나가게 하실 수 있는 동력입니다. 여호와를 잊어버리는 자는요, 여전히 옛자리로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갱신하게 되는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갱신시키시는 그 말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으로 사는 것, 기억하여 지키는 것을 강조하실까? 오늘 말씀에 그 의미, 그 목적도 들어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이죠. 마침내, 십육 절 말미 말씀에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그들이 아직도 이 세대들은 살아남아서 그 광야의 시대를 겪어서 불뱀때를 지나서 살아남아서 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될 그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 세대들에게 마침내 이 때를 위해서 이때 받아야 될 복을 주시려고 그렇게 우리를 연단하시고 낮추시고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부르신 인생은 인생 가운데 연단의 과정을 겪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에게는 연단을 주셔도 연단이라고 여기질 않습니다. 은혜라고 여기죠. 근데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높아져 있는 인생은요, 이 어떤 사건이 주어질 때 연단이라는 걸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다시금 낮아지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래서 이전의 삶을 버리고 이전의 삶을 자꾸자꾸 버리고 깎아내고 마치 조각가처럼요. 퉁퉁한 통나무 하나를 깎아서 유려한 작품을 만들듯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그렇게 빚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물레판 위에서 질그릇으로 빚으시지만 우리에게는 스스로가 조각가 되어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도록, 하나님의 걸작품을 만들도록 오늘도 말씀을 우리의 도구, 무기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이 들려지서 말씀이 들려지는 인생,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인생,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시는 마침내에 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 그 인생의 아주 중요한 오늘 하루를 주님을 모시고 함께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